신명기 5장 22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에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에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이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살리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이까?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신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르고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이것을 행하게 하라 하셨나니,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우리 자녀의 신앙교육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신명기 말씀을 가지고 오늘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 번째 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자녀들에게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 할 때 참 오늘 이 시대가 어떤 시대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이 굉장히 많이 흐르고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마치 말씀이 홍수와 같은 그런 시대입니다. 여기저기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마음만 먹으면 참 그 말씀들을 많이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또 우리 자녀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참 힘을 얻고 생수를 얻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꾸 갈급하는 그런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성경에 대한 내용을 몰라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가 아닙니다. 굉장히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에 갈증을 느끼는 것, 그것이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서 홍수시대에 먹을 물이 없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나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아니할 때, 하나의 지식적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말씀을 받아들일 때에 우리가 그 말씀이 지식으로 끝마침으로 인하여서 그 마음속에 참다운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깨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자세가 어떤 자세인가? 물론 처음에는 지식적인 그런 자세를 가지고 시작하는지 모르지만 오늘 읽은 성경 본문의 말씀을 볼 것 같으면 어떤 말씀이 있느냐 하면 하나님이 그 산에서 굉장히 큰 음성으로 22절에 볼 것 같으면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에 대해서 첫 번째 중요한 사실은 두려운 마음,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접한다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말씀들이 많다 보니까 말씀을 경홀히 여기고 가볍게 여기고 또한 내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때는 저우지하고 내 마음에 드는 말씀만 내가 받아들이는 혹시 그러한 것이 우리에게 또 우리 자녀들에게 있지 않는가 그런 마음이 듭니다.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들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다. 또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또 우리 자녀에게 주신 말씀이다. 이러한 사실을 오늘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고백을 해야 되겠고 우리 자녀들이 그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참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또 나에게 주신 말씀, 우리 자녀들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이 사실을 오늘 우리가 잊어먹지 말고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는 이 말씀을 우리 자녀들이 꼭 깨달을 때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대하게 될 줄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자녀들이 신앙 안에서 잘 자라기를 원하죠. 근데 그 신앙 안에서 잘 자라는 그 방법, 교육하는 방법은 하나님 말씀을 대하는 방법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식적으로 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정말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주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에게 또 나에게, 내 자녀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이다. 약속의 말씀이다. 그리고 생명을 지키듯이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또 그 말씀을 지키는 그러한 자세를 가지고 나갈 때 그저 듣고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흐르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우리 마음판에 새겨져야 돼요. 오늘 여기 성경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돌판에 새겼다. 그 말씀은 그 말씀이 한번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이 신앙을 오늘 우리들이 자녀들에게도 가르쳐야 되고 또 우리도 그렇게 믿어야 돼요. 아, 하나님은 말씀한 것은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 하나님의 말씀은 지식적인 것이 아니라 바로 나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이고 생명의 말씀이다. 이와 같은 사실을 오늘 우리 자녀들에게 증거할 때 또 가르쳐 줄 때 자녀들이 말씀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질 것입니다. 말씀을 대할 때 경외하는 마음, 또 두려운 마음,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 말씀을 대한다면 그 말씀이 살아서 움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우리 혼과 영과 골수를 쪼개기까지 한다는 그런 능력 있는 말씀이 오늘 이 하나님 말씀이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은 생수와 같습니다. 오늘 이 갈급한 시대입니다. 많은 말씀들이 있는데 그냥 홍수처럼 흐르는 말씀이 아니라 바로 내 마음속에 생수가 된 말씀, 그 생수가 내 안에 들어오는 그런 말씀, 이런 말씀들이 오늘 우리 자녀들에게 이루어지고 또 내 자신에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 말씀을 우리 자녀들에게 어떻게 가르치냐 할 때 참 중요한 것은 말씀을 직접 들었던 백성들은 자기네들은 그 말씀들을 직접 듣기가 두렵다. 그래서 모세를 세워서 모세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수 있도록, 또 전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있는 말씀만 말씀이 아니라 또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느냐, 하나님의 사자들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일꾼들을 통해서, 또한 하나님께서 성령에 감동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들을 풀어서 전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참 오늘 우리가 자녀 교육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 바로 우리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교역자님들, 또 선생님들, 또 우리 친구, 또는 부모님들, 이런 분들이 참 중요합니다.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우리 주변에 있는 말씀을 전하는 대언자들, 또 가르치는 분들, 교사들, 목사님들, 이런 분들을 통해서 그들이 신앙이 바뀌어지는 점이 있습니다. 저도 중고등학교 때 우리 교회 전도사님 또는 학교의 교목선생님 이런 분들의 영향들을 받아갖고 나중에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종이 되겠다, 그런 결단을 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은 바로 중고등학교 때 가까이 있는 선생님들, 또 전도사님들, 목사님들을 통해서 주신 그 말씀들이 삶에 있어서 많은 영향력을 미쳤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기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는 너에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주시는 그 말씀을 귀하게 여기라. 저 음성이, 저 말씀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저 사람을 통해서, 저 목사님을 통해서, 전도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이와 같은 그 믿음을 가지고 그분이 때로는 인간적으로 조금 나이가 더 어리다든지 또 부족한 면이 있다든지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리에 있을 때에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온 말씀으로 믿고 받아들이는 그런 자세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의 말씀대로 증거되어졌을 때 아멘, 아멘 하면서 그 말씀들을 받아들일 때 그 믿음이 자랍니다. 그래서 아멘이라는 것은 하나님 그 말씀대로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을 교육하시고, 또 두 번째로 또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에게 그 주변에 있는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이나 선생님이나 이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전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들을 자녀들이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배우려 들고 들으려 들고 저 사람이 하시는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그걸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참 중요합니다. 오늘 주님 안에서 이런 것들을 오늘 우리 자녀들이 배우고 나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볼 것 같으면 하나님의 말씀은 마지막에 볼 것 같으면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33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도를 행하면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다 라고 하고 29절에 볼 것 같으면 내 모든 명령을 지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말씀을 대할 때 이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이 말씀은 하나님 말씀이다. 또 하나님의 계명이다. 그러면 굉장히 부담을 가질 때가 많아요. 하나님 나에게 뭔가 못하게끔 하기 위해서 어떤 일들을 제대로 자꾸만 방해하고 또 제약하는 그런 의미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 자녀들도 성경을 읽어라, 하나님 말씀을 지켜라 하면 아, 하나님이 내가 해야 될 것 자꾸만 제한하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으로 말씀을 대할 때가 혹 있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대할 때 또 우리 자신들도 하나님의 말씀은 축복의 말씀이다. 말씀이 곧 축복이다. 말씀을 대하면 오늘 우리가 축복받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의 양식입니다. 힘입니다. 능력입니다. 이게 축복이죠. 꼭 물질적인 축복만이 축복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이 말씀으로 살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 자녀들이 말씀은 뭐냐? 축복이다. 이걸 가르쳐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지켜 행하면 우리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영원히 복을 받고 대대로 복을 받고 우리의 삶의 첨단 행복과 기쁨과 힘과 능력을 얻는 것이 뭐냐? 말씀이다.
말씀은 복입니다. 축복입니다. 이것을 오늘 우리 자녀들이 교육을, 자녀들을 신앙교육을 하는데 깨닫게 해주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 자녀들의 신앙교육 어떻게 할 것인가 할 때 하나님의 많은 말씀들, 이 말씀들을 지식적으로 우리가 말씀을 대하지 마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바로 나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 약속의 말씀, 경외하는 마음, 두려워하는 마음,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 흘러가는 말씀이 아니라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다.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대하게 해주옵소서. 그럴 때 그 말씀이 우리 가슴 속에 새겨지고 또 우리의 삶 속에 새겨져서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큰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생수가 되는 역사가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성경 말씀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전달하고 풀어서 설명하는 하나님의 종, 또한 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이나 또는 선생님, 또 우리 부모님들, 또 주변에 있는 모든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그 말씀을 들을 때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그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인가 성령님께 물어보고 그 말씀이 깨닫게 해주실 때 그 말씀을 하나님이 이 목사님을 통해서 전도사님을 통해서 나에게 이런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구나, 그런 자세를 가지고 나가는 그런 삶이 되시길 바라며, 마지막으로 이 말씀에 대한 자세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은 축복의 말씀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 자녀들이 신앙생활에 나갈 때 하나님의 큰 축복과 은혜가 대대로 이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저희들이 제대로 자녀들에게 가르치게 하시고 또 저희들 자신도 그 말씀을 귀하게 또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우리 마음판에 새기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고 가르치는 분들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게 하시고 이 말씀이 하나의 계명 또 우리를 제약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말씀이 축복이다. 말씀이 달고 오묘하고 참 기쁜 축복된 말씀으로 말씀을 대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당하고 있는 유가족들, 또 환자들, 또 의료진들, 모든 분들, 하나님 또 경제인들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고 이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의 모든 총선 이제 하나님 아버지 모든 투표들이 끝마치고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꾼들 또 사람들이 뽑혀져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나라가 잘 아버지 참 인도함을 받고 운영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복된 하루 우리 가정의 자녀들 축복해 주시고 건강해 주시고 모든 식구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